네, 안녕하세요. 인천 나누리병원 척추센터 이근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 나누리병원 신경과 똘똘이 권예지입니다.
오늘은 사이코패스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사이코패스 하면 저는 굉장히 여러 영화가 생각나는데 그 중에서 사팔팔오 생각나지 않으세요?
아, 세대 차이인 것 같아요. 본 적이 없어요. 저 몰라요.
저는 그 영화를 처음 보고 아, 이렇게 감정도 없이 사람을 어, 죽일 수 있구나, 그런 굉장한 충격을 좀 받았습니다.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사이코패스였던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사이코패스에 관해서 테스트를 직접 해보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되게 재밌는 걸 준비를 했는데, 또 저희가 오늘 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더 깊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매우 떨려요.
점수 어떻게 나오실지 저도, 저도 궁금한데요.
어떡하죠? 네.
자, 첫 번째 문항 보겠습니다. 말 잘하는 것을 매력이라고 생각한다. 그렇다, 조금 그렇다, 아니다.
저는 사실 제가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래서 정말 말 되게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되게 논리정연한 그런 뭐 변호사 같은 분들? 그런 법조계에 계신 분들? 엄청 말 잘하시면 진짜 되게 와, 진짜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다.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삼 번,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산다.
제가 약간 단순해서 또 거짓말도 잘 못해요. 사실 딱히 거짓말을 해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그래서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살지는 않아요.
자, 아니다.
네, 아닌 것 같습니다.
사 번, 속임수를 경멸하거나 아주 싫어한다.
네, 저 진짜 싫어해요. 정직하지 못한 건 너무너무 싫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싫어합니다.
네, 그렇다. 칠 번, 매사에 냉담하고 남들이 말하는 것에 공감을 잘 못한다.
또 제가 아줌마들 인기가 많은 이유가 맞장구 공감에 또 이런 거는 또 되게 잘해요. 네, 그래서 좀 냉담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십일 번, 나쁜 행동을 자제하지 못한다.
나쁜 행동.
손이 근질근질.
네, 나쁜 행동 아니에요. 저 나쁜 행동 안 하고 살아요. 착한 사람입니다. 네.
아니다. 자, 십오 번, 무책임하다.
무책임하진 않아요. 네, 저는 제 소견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제 소관에 대해서는 책임감이 투철합니다.
너무 투철하다 못해 약간 오지랖퍼 그 정도까지 해서.
아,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네.
책임감 인정.
네.
자, 아무 데서나 성적인 행동을 한다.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제 말은, 이 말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좀 아닙니다. 네, 이거는 좀 아니죠. 네.
아니다로 빨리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니죠. 네, 빨리. 아, 네.
네. 십구 번, 연애를 짧고 많이 한다.
사실 저는 연애 경험이 별로 없을 정도로 남편 잘 들어 첫사랑이었어요. 네, 뭐 이렇다고 말하다고 하죠.
네, 의구 공인이니까요.
<laughs> 네.
여기가 인정. 네.
네.
자, 이십 번, 범죄적인 재능이 타고났으며 범죄 재능을 이용하려고 한다.
범죄적인 재능. 범죄적인 재능? 경찰서에 경찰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불법 주차 티켓 정도? 뭐, 네, 근데 그 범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네.
음, 오케이. 아니다로. 자, 당신의 점수는 오 점입니다. 라고 나왔네요. 총점은 사십 점이며 사십 점에 가까울수록 사이코패스 성향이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써있네요. 우리 유영철 사건의 유영철 씨의 경우는 삼십팔 점. 아, 삼십 점이 넘으면 사이코패스라고 할 수 있는가 본데요.
아, 어, 매우 높이 받았네요, 그러면.
네. 그러면 이 문항만으로도 일단 어느 정도 높다고 할 수 있는데 뇌 구조도 좀 다를 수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요게 이제 대개는 정신건강의학과 분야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사이코패스냐 뭐 아니면 뭐 흔히 소시오패스냐 이런 거 다 정신건강의학과 분야기는 하지만 최근에 또 되게 흥미로운 결과들이 나왔다고 해요.
어, 그런가요?
그래서 네. 어, 일반적으로는 그냥, 그냥 인격장애의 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이거를 그냥 기능적 엠알아이나 이런 기능적 무슨 페트시티 같은 검사를 통해서 봤더니 실제적으로 이런 사이코패스 환자들하고 정상인하고 매우 다른 결과가 나왔다라는 그런 보고들이 최근에 되게 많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혹시 그러면 구조적으로 검사를 했을 때 차이가 나는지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 일반인과 사이코패스의 뇌 구조의 차이인가요?
어, 네, 맞아요. 요것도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기능적 엠알아이, functional 엠알아이랑 좀 비슷한 건데요. 보시면은 일반인의 뇌가 이쪽이고 요게 이제 사이코패스의 뇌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요쪽이 이제 전두 쪽, 앞쪽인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뒤에 소뇌까지 포함하고 있는 뒤쪽의 머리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느끼시다시피 전반적으로 되게 활성화되어 있을 땐 저희가 이게 빨갛고 노랗게 전반적으로 되게 고르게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되게 놀라울 정도로 전두 쪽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특히 사이코패스의 뇌 같은 경우에는 흔히 안와전두라고 부르는 이 눈 위쪽으로 바로 이 부분이죠. 네, 요쪽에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가시게 되면은 편도체라고 이제 감정을 조절을 하는 곳이 있는데 그쪽의 기능 자체도 많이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려는 거에 그 조절 능력이 상실되어 있고 감정 조절 능력이 좀 떨어져 있거나 하면은 뭔가에 내가 충동이 있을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다 이거 좀 억제하거든요. 아, 너무 잘생겼어. 가다 말 걸고 싶어. 근데 아, 참아야지, 내 체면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억제 조절 능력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뭔가 내가 딱 꽂히면은 전혀 억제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냥 충동적으로 충동적으로 이런 성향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아까 그 권 과장님 말씀해 주신 그 사이코패스들이 주로 기능적으로 떨어졌다는 전두엽이나 측두엽 그쪽은 어느 쪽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네. 저의 예쁜 머리인데요. 호두 닮았다고 하죠. 그래서 되게 예쁜 머리예요. 보시는 이쪽이 이제 전두 쪽이고 여기가 이제 소뇌, 뒤통수 쪽인데 전측두 쪽은 머리를 봤을 때 전측두 쪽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저희가 또 이렇게 근사한 걸 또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이 전두 쪽의 기능이 어마어마한데요. 언어적인 것들도 있고 감정의 조절이라든지 억제 아니면은 무슨 행동에 있어가지고 되게 계획적인 거를 사고할 때 되게 중요한 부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전두 쪽이 지금 아까까지 말씀드렸던 사이코패스나 아니면 반사회적 인격 장애 쪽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쪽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 건강하세요.
네.
허리가 아플 땐 내 마음에 훅 나누리 병원.